채점 몇 번이죠? 천오백사십팔 번. 응. 그거 책 바꿔. 여기 보면 돼. 응. 문제 번호 확인하시면 채점 돼요. 채점할 거 있나요? 라이트 라이트 오케이, 알았어. 일단 질문하고 나서 정답 하나 받아주시고. 응, 받으세요. 라이트 질문도 합시다. 문제 번호 말씀하실까요? 몇 번부터 할까요?
천오백육십구 번.
천오백육십구 번, 오백육십구 번 봅시다. 같이 볼게요. 천오백육십구 번 문제. 자, 원 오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쨌든 그래도 완전제곱식이 필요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그리고 플러스 이 와이 더하기 십팔 빼기는 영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완전제곱식으로 고치면 표준으로 고쳐봅시다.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죠. 그죠? 어, 그럼 얘는 얼마야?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에서 십팔 빼니까 팔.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놨어요. 이것이 바로 오예요. 문제에서 얘기한 원 오. 자, 이때 얘를 어떻게 하냐면 x축 대칭, 첫 번째 x축의 대칭 이동을 시킵니다. 아시겠죠? 대칭 이동을 시켜. 그럼 x축 대칭 시키면 어떻게 해야 돼요?
Y
Y
y의 부호를 바꿉니다.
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대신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 다음에 그런 다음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을 해요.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 오 프라임이야. 그럼 여기다 뭘 대입하면 돼? x 자리에 뭘 대입하면 됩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맞죠? 어, x 마이너스 오. 그래서 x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여기 부호 반대니까 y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야 되겠죠, 그치? 그래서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팔. 이것이 원 오 프라임의 어, 방정식이 되는 거야. 자, 그때 원 오에 있는 점 P와 오 프라임 Q 사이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무슨 뜻이냐면 여기 하나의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근데 얘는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이렇게 올라간 원이 있어요. 두 원이 반지름이 서로 똑같은 원이야. 그때 이 원 위에 있는 점 P, 이 원 위에 점 Q를 임의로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때 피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래. 뭘 가지고 풀어야 돼 일단?
중심 사이의 거리. 그죠? 어, 중심 사이의 거리야. 이 중심의 좌표가 오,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 중심 좌표는 얼마? 십, 사. 중요한 것은 오, 삼만큼. 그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구할 수 있죠? 자, 구해놨습니다. 그럼 반지름이 얼만데? 여기 반지름이 이 루트 이, 여기도 이 루트 이니까 점 피큐가 어디에? 이렇게 두 점 중심을 잇는 선분 위에 같이 공존할 때 이때가 가장 최소가 되는 것이고 최대가 반대쪽이 되는 것이죠. 그죠? 어, 그래서 거리 D, 한마디로 피큐 선분의 길이에다가 반지름의 두 배인 사 루트 일 더한 것이 피큐 가장 멀리 있을 때 거리의 최대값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다음 질문. 문제 번호
천오백칠십구 번.
천오백칠십구 번. 천오백칠십구 번입니다. 문제 보세요. 어, A가 마이너스 이, 일이고요. 점 B 좌표가 일, 일. 그리고 Y는 X 플러스 삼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을 C라고 한대요. 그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좌표. 일단 한번 볼까요? Y는 X 플러스 삼이라는 직선이 있어. 자, 여기 있네. 이게 바로 Y는 X 플러스 삼이에요. 그럼 이 자리가 마이너스 삼, 여기 플러스 삼입니다. 그리고 나서 A점 B점 좌표를 봅니다. A가 마이너스 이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라는 것이 어디 있어? 여기 어딘가 있겠죠. 그죠? 여기가 A, 점 B 좌표는 여기가 일, 일, 여기가 B야. 맞죠? 그때 뭐라고 했냐면 어, 점 B를 이 직선에 대칭 이동시켜요. 그럼 B를 이 직선에 대칭 이동시키면 여기 어딘가 오겠네. 그쵸? 지난 시간에 배웠지. 선대칭이야. 그럼 이 점의 좌표를 A, B라 한 다음에 B prime이라고 할게. 그러면 얘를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이 두 점, 일, 일이죠. 이 두 점의 중점이 직선 위에 있어야 되겠죠. 맞죠? 어, 중점의 좌표 구해서 대입합니다. 이분의 B 플러스 일은 이분의 A 플러스 일 더하기 삼과 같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식이 나오고, 그 다음 여기가 수직이동근인 거잖아요. 수직이죠. 수직이니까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 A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일, 이것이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된 거야. 그러면 이제 점 B의 좌표가 나왔어요. 그쵸? 어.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냐면 몇 번이니 지금? 어, 걔가 C래. 이게 바로 점 C의 좌표예요. 점 C의 좌표를 구하면 얼마가 나온대? 이거 마이너스 이, 사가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리고 나서 A하고 어? A가 마이너스 이였네. 그럼 같은 줄 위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알, 알겠어? 어. 그래서 A, C, B 점의 좌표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냐 이거예요. 얘를 밑변을 할까요? 얼마니? 당연히 이죠. 높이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는 일이니까 높이는 삼. 그래서 넓이 구하시면 돼. 다음 질문.
왜 질문할 걸 안 하지? 가만히 있고. 몇 번? 안 푼 거 중에서 나중에 질문하셔도 되고 풀어본 거 중에서. 몇 번? 누가 방금 이,
천오백육십일 번.
천오백육십일 번.
네.
육십일 번 보겠습니다. 어, 주어진 원을 y equal x 대칭 이동시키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일단 y equal x의 대칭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치? 중요한 것은 원의 방정식이니까 어쨌든 표준형 시킵시다. 물론 얘는 중심의 좌표가 현재 얼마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이 콤마 오예요. 그러니까 여기와 원이 이렇게 있어. y equal x가 있다고 쳐요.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오잖아요. 그렇지? 그럼 얘를 대칭 이동시키면 이와 같은 원이 나오겠죠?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얼마니? 이 원의 중심의 좌표가 뭐예요?
오 콤마 마이너스.
그렇지, 오 콤마 마이너스 이. 그렇죠? 어, 고추장 겁나 좋아야겠네. 음. 두 점 자리 바꾸라고 했잖아요. x좌표, y좌표 바꾸면 된다 그랬잖아요. 알겠어요? 실제로 이 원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이의 제곱 그리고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거기 있는 거 표준형으로 고쳐봅시다. 고쳐보니까 얼마가 나오네? 얼마 나와? 어, 식이 얼마니 지금 현재? 그냥 구에다가 어 이십오, 사, 이십구에서 구를 빼니까 이십인가요? 이렇게 나올 거야. 그쵸? 어, 그런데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어. 뭐냐면 얘를 갖다가 풀고 나면 원의 방정식이 하나 나오겠죠. 그쵸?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얘랑 x축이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럼 x축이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두 점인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죠. 그쵸? 어, 그러면 핵심은 이거야. 주어진 원을 있는 그대로 쓴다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 플러스 구는 영이라고 돼 있죠. 이걸 y equal x에 대칭을 시키겠지. 그지? y equal x에 대칭 이동을 시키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 x는 y로 바꾸고 y는 x로 바꾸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얘가 y제곱 그리고 요게 x제곱 그 다음 얘가 플러스 사 와이 요것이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구는 영 이렇게 방정식이 나온 거야. 이게 대칭 이동시킨 원이에요. 그럼 이것과 x축과의 방정식인데 x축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뭘까요? x축의 방정식이 뭐니? y는 영. 그죠? 어, 고추장 먹고 싶어서 난리 났어. 전부 다 해봐야 되는데 y equal 제로하고 연립을 하는 거야. 교점이잖아요. 연립을 해야지. 쫄면 안 돼. 그럼 y 대신 여기다 영을 대입하세요. x값이 두 개 나오죠? 하나는 일, 하나는 일, 구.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야. 그래서 결국 구하라는 것은 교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니까 정답은 얼마? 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
왜 물어볼 걸 안 물어볼까? 음? 몇 개 있을 건데.
천오백구십이 번.
천오백구십이 뭐죠? 그 숫자는? 언젠가 나왔었죠? 천오백구십이.
어? 임진왜란.
아, 대단하니? 임진왜란 맞니? 맞죠? 오, 대단합니다. 어, 고추장 많이 타겠네. 저, 저 한석 도시락 좀 갔다 올게. 좀 어. 천오백구십이 번. 어떻게 복사를 이렇게 잘할까? 봅시다. 천오백구십이 번. 자, 이런 문제가 이제 모의고사 나왔던 문제거든요. 자연수 n에 대해서 피엔의 좌표가 xn, yn 첨자를 붙였대. 근데 xn과 yn의 곱이 영이 아니야? 그럼 둘 다 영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좌표가. 가번을 봅니다. 피엔의 좌표에서 xn, yn의 곱이 양수고 뭐야? 부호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xn의 좌표가 커. 그렇다면 y equal x의 대칭 이동을 시켜라 이런 얘기야. 양수면서 y좌표가 크면 x축 대칭. 자, 피엔의 좌표가 xn, yn이에요. x좌표, y좌표를 봤을 때 x좌표가 크면, 그지? 그렇게 되면 y equal x의 대칭을 시켜라 이 뜻이 되는 것이고, y좌표가 크다라고 한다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시켜라 그런 뜻입니다. 가하고 나에 대해서. 알았죠? 그런데 얘네들은 현재 부호가 서로 똑같다는 전제하에야. 곱이 양수니까. 근데 xn, yn의 부호가 다르다면 어떻게 된다? 그게 다 했어. 그럼 얘를 갖다가 y축의 대칭 이동을 시켜라 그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일단 각각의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를 먼저 결정하시고 그 결과에 따라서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피원의 좌표가 삼 이예요. 알겠죠? 그래서 오십을 보라고 했지. 얘가 일이야. 그럼 엑스원이 삼이고 엑스투가 이에, X, 엑스원이 삼이고 와이원이 이야. 근데 오십 번째로 가래. 오십은 상당히 큰 숫자잖아요. 그걸 다 하나하나 다 해야 되나? 뭔가 규칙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피투로 가겠습니다. 일단 부호가 똑같죠? 그럼 둘 중에 하나야. 알겠지? 근데 어떤 게 커요? x좌표가 크죠? x좌표가 크니까 y equal x에 대칭을 시켜. 얼마? 이 콤마 삼 됐습니다. 됐죠? 아, 이것들이 박자 맞추네. 박자 맞춰 졸지 말라고. 세 번째 피쓰리. 부호 똑같죠? 근데 y좌표가 크죠? y좌표가 크니까 어떻게 돼? x축 대칭. 이 점의 좌표를 x축 대칭시키면 어떻게 될까? 이 콤마 마이너스 삼. y의 부호를 반대로 바꾼 거야. 알겠죠? 어? 됐니?
올킬이라고 하죠. 어, 대놓고 가운데 손가락을 보여주네, 쌤한테. 잘하셨습니다. 졸지 마라. 피 삼입니다. 자, 얘는 부호가 다르죠. 부호가 다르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Y축 대칭시키래. Y축 대칭시키니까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어요. 그죠? 자, 그 다음 부호가 이제 똑같지? 같은 부호니까 요놈이야. 근데 둘 중에 어떤 게 더 커요?
Y.
고추장갑 날라갔습니다. 이게 크죠. X좌표가 큰 거니까 Y equal X 대칭시켜. 그래서 피 오는 얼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예요. 피 육은 얼마겠니? 이번엔 뒤에 게 크잖아. 그러니까 얘를 X축 대칭시켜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죠? 이제 부호가 다르죠? 그럼 Y축 대칭시키니까 얼마가 됐어? 다시 삼, 이가 됐어. 피 칠. 피 원과 피 칠의 좌표가 똑같아. 주기가 얼마예요? 육입니다. 알겠습니까? 어, 육이니까 P의 오십의 좌표는 뭐라고 하면 될까? 얘를 육으로 나눈 나머지만 생각하세요. 알겠죠? 육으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야?
이, 이.
응? 이죠. 그지? 그럼 여기서 몇 칸 가면 되는 거야? 일, 이 가죠. 알겠죠? 음. 숫자가 크니까 어쨌든 주기성에 따른 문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천육백 번이요.
천육백 번 답이 얼마야? 어? 피 오십이잖아. 피 오십은 뭐랑 똑같아? 육으로 난 나머지가 이라며. 아이씨. 육으로 난 나머지가 이인 거니까 일 다음에 칠이었으면, 그죠? 칠 다음에 십삼이 되겠죠. 그쵸? 육으로 난 나머지만 쓰면 돼. 피 투랑 똑같은 거야. 피 오십은 피 투랑 똑같아요. 이게 답인데. 그죠? 두 칸 가는 게 아니라. 다음 몇 번?
천육백 번이요.
천육백 번 봅시다. 일사분면의 점 A를 y equal x 대칭 지점을 이렇게. 자, 아니면 그림을 그려보시면 돼요. 여기다 짧게 그릴게요. 여기다 쓸 수 있어. 요거하고 정리합시다. 둘 다네. 자, 여기 y는 x라는 점이 있어요. 일사분면의 점 A에 대해서, 그쵸? 그럼 여기에 A가 있다고 치죠. 이 점을 A, B를 할게요. 이걸 갖다가 첫 번째 y equal x에 대칭 이동시켜요. 그럼 뭐가 되겠니? P, A가 되겠죠. 그죠?
B, A. 그리고 대칭 얘를 갖다 B라 합니다. 점 B, A, B. 그 다음에 X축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비피 최소값, 여기 점 P에 대해서 이 길이, 이 길이 합이 최소값이 얼마야? 어떻게 구해? 대칭 이동시키라고 했잖아요. 그죠? 어, A, 마이너스 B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야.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최소값 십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맞죠? 어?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니까 얼마지? 루트에 B, A 빼기 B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에요. 전개하면 루트 안에 두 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그것이 이 루트 십구가 서로 똑같다. 그럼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할 수 있네. 얼마가 되니? 이십이죠. 그렇지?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어? 하필? 뭘 구하라고 했어? 오에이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죠? 어. 이 루트 십이야?
십.
아, 십 루트 이 바꿨, 바꿨네. 여기가 십 루트 이래요. 그럼 이 제곱은 얼마가 돼? 얘는
백.
백이죠, 백. 그쵸? 그럼 거기다 루트를 씌우니까 답은 십이 나오면 되는 거야. 알았죠? 원점까지의 거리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루트입니다. 빨리 필기해놓으세요.